어둠 속에 빛이 번쩍, 심장이 두근두근 뛰어. 순간이 영원 같아 보여. 눈부셔 더 눈부셔, 멈출 수 없어, 멈출 수.
여기 북미 시장에서 가장 성공한 기아자동차의 패밀리 SUV 텔루라이드 모델이 보입니다. 이번에 텔루라이드라는 SUV가 국내 출시를 하지 않은 기아자동차의 텔루라이드 모델이 이번에 2세대 완전히 새롭게 신형으로 거듭이 났다고 하는데요. 많은 부분들이 변경이 되어서 이런 부분들을 초점으로서 차량을 새롭게 출시했다고 합니다. 디자인을 약간 보시게 되면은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와 같은 느낌도 매우 드는데요. 그만큼 차량이 각진 형태로 특히 사각형의 정체성을 유지한 새로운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차체도 길어지고 휠베이스도 늘어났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텔루라이드가 어떠한 부분들이 변경이 되었는지, 차량의 특징과 차량의 세부 사양과, 그리고 이 텔루라이드는 현재 국내에는 판매가 진행이 되지 않고 있죠. 그래서 많은 소비자분들이 아쉬운 목소리와 함께 텔루라이드 국내 출시를 매우 기다려 하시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텔루라이드는 국내 출시가 약간은 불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어떠한 이유에선지 텔루라이드가 왜 불가능한지, 그리고 완전히 가능성이 없다고도 볼 수 없기 때문에 조금은 국내 출시에 대한 가능성도 열어둔 채로 만약에 텔루라이드가 국내로 출시를 한다면 어떠한 입지와 국내 패밀리 SUV 시장에서 어떠한 파급 효과가 나타나게 될 것인지 오늘은 그 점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광고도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대형 SUV 텔루라이드는 완전히 새로운 얼굴로 등장을 했습니다. 2019년 미국 시장에서 첫 출시 이후에 현재까지도 미국 시장에서는 괜찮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죠. 기아자동차의 대표 SUV로서 인식을 보여주고 있는 텔루라이드입니다. 단순히 잘 팔리는 SUV를 넘어서 브랜드 이미지로서 거의 간판에 달하는 차량으로서 보여지고요. 현재 북미 시장에서도 2014년 상반기 판매량만 보더라도 전년 대비 만 15%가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기아자동차의 대형 SUV는 텔루라이드다 라는 공식까지 굳어지고 있음을 북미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국내 출시가 현재 안되고 있죠. 그 점은 매우 아쉽습니다. 기아자동차가 텔루라이드를 출시하지 않은 이유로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은 아무래도 현대 기아 브랜드, 특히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가 이번에 출시가 되어서 굳이 텔루라이드는 출시를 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시는데요. 팰리세이드가 괜찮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국내 시장에서 굳이 돈을 더 지불해 가면서 텔루라이드 국내 출시를 할 이유는 현대 기아자동차는 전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들어오면은 괜찮은 판매량과 수요를 보여줄 거긴 하나 팰리세이드와 경쟁 구도가 발생하고 또 기아자동차가 국내로 들어오는 비용에 비해서 텔루라이드의 판매량은 그만큼 메꾸진 못할 것 같아서 아무래도 기아자동차가 출시를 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래도 소비자분들은 일말의 가능성을 두고 텔루라이드를 기다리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가끔 이렇게 출시는 안 됐지만 수입을 통해서 한 대씩 보이긴 하는데요. 인천공항에서도 제가 본 적이 있긴 한데 봤을 때 정말 사이즈는 모하비랑 동급 차량인 만큼 모하비랑 굉장히 똑같고요. 팰리세이드와 거의 다를 게 없다, 같은 수준의 SUV다 라는 인식으로서 굳이 국내 출시할 이유는 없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디자인이 완전히 새롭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플랫폼과 외장 디자인도 변경이 되었고요. 이번 모델도 박스카 형태의 전통 SUV 디자인으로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풀 체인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이 반영이 되었습니다. EV5 이런 차량들과 비슷하게 기아자동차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반영이 되었다고 하고요. 가장 큰 변화는 기아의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인 EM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100% 전기 전용 아니고 하이브리드와 내연기관까지 아우르는 IMA 통합 modular architecture가 적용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전면부가 EV9 아니면은 타스만 이런 차량들과 비슷하게 좀 약간 웅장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측면 부분을 봤을 때에는 레인지로버, 랜드로버 차량들이 생각이 나는 이 뒷부분 특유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봐도 여러분들이 봐도 그런 것 같죠. 깔끔하게 약간 레인지로버의 보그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후면부 디자인은 전면부 헤드램프랑 비슷하게 리어 램프도 똑같이 세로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EV9과 EV5에서 보여줬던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이 전면부와 후면부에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강인하면서도 정제된 박스형 SUV로서 매력을 뽐내주네요. 신형 텔루라이드는 일반 모델과 엑스프로라는 그릴 디자인에 차별화둔, 그리고 아무래도 엑스프로는 타스만 엑스프로처럼 오프로드에 좀 특화가 된 모델이겠죠. 패밀리 SUV지만 이런 오프로드 성능까지도 보여주는 텔루라이드인 만큼 일반 모델과 엑스프로까지 총 두 가지 선택 사양으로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오프로드 컨셉의 엑스프로는 수직 패턴이 아니라 레고 블럭들이 전면부에 박혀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구형보다 신형이 조금 더 각지고 단단한 모양으로 전체적으로 진화가 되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차량의 공식 powertrain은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해외 언론에서는 3.5L V6 가솔린 엔진과 2.5L 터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조합이 유력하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다 모두 예상과 추측이죠. 기존 3.8L 자연흡기 엔진은 단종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효율과 성능을 잡는 방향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높고 전동화 EV 모델은 아니지만 하이브리드 전환은 시간 문제지 않을까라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텔루라이드의 전장 제원 사이즈는 사이즈가 조금은 변경이 되었습니다. 전장 4998mm로 거의 5m에 달하고요. 전폭은 1975mm에다가 전고는 1740mm, 휠베이스는 3030mm로 3m가 넘어가는 긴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이 대략 5m에 딱 달하는 긴 대형 SUV에 속하는 것은 확실하죠. 전폭도 거의 2m 조금 안되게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전 구형 모델 대비 사이즈도 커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 공간도 새로워졌다고 합니다. 파노라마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었고요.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이 기아자동차 EV 라인업, EV5, EV3, EV9과 같은 EV 차량들 실내 디자인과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리 버튼들을 최소화하고 터치 다이얼을 결합한 방식으로 직관적인 조작감을 구현했고요. 3열까지 탑승할 수 있는 공간과 다양한 수납 공간까지 확실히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기아자동차가 가족 단위의 장거리 여행에서 특히 북미 시장에 맞춰서 딱 알맞게 출시를 했네요. 이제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가격이겠습니다. 가격도 정확하게 출시가 되지 않았지만 추측으로 볼 수 있는 차량의 가격은 3만 달러에서 5만 달러, 대략적으로 한화로 계산하게 되면은 4,500에서 6천만 원 정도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와 비슷한 가격을 확실히 가지고 있죠. 해외에서 4,500만원 정도인데 국내로 들어오면 더욱더 비싸질 테니까 실질적으로 국내에서 텔루라이드가 만약에 출시했을 경우에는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보다 조금 더 비싼 모델로서 적용이 될 가능성이 더 큽니다. 현재 말한 이유도 텔루라이드를 현재 국내에 출시하지 않은 이유 중 하나겠네요. 아직까지는 차량이 완전하게 출시가 된 것은 아닙니다. 한 내년 상반기쯤에 미국 LA 모터쇼에서 차량이 첫 공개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국내에는 당연히 공개가 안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볼 수 없다는 게 가장 아쉽습니다. 텔루라이드 굉장히 잘 빠진 차량 같은데 또 특히 패밀리 SUV, 큰 대형 SUV 차량으로서 정말 안성맞춤인데 팰리세이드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굳이 텔루라이드를 출시하지 않는 이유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엔진도 이제 거의 시간 문제로 생각이 드는데요. 아주 큰 사이즈의 차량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이 된 하이브리드 엔진은 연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땅도 넓고 도로도 험난한 미국 시장에서 오프로드와 일반 주행을 했을 때 텔루라이드는 확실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륜구동 당연히 지원이 되고요. 험난한 주행, 주행 모드까지 여러 가지로 조절해서 차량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실내가 바뀐 게 굉장히 탐이 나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북미 시장에서 요번에 새롭게 Full change facelift를 진행한 기아자동차의 패밀리 SUV 텔루라이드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국내 출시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아쉬움으로 남는 것 같고요. 북미 시장에서만 full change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엔진도 powertrain도 플랫폼도 가격도 제원도 더 바뀌면서 완전한 변화로 이어진 것 같고요. 국내 출시를 기다리시는 소비자분들 저 포함 굉장히 많은데요. 아무래도 이 비용적인 문제가 가장 큰 이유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국내 출시하더라도 팰리세이드라는 대체 카드가 있기 때문에 텔루라이드를 굳이 출시하지 않은 것 같고 아무래도 기아자동차 입장에서는 손해로 보여질 뿐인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볼 수 없으니까 더욱더 탐나는 모델 같습니다. 오히려 더 간절하게 기대가 되네요. 덩치도 크고 디자인도 강렬하고 실내도 세련되고 실용적이고 단순한 텔루라이드의 페이스리프트 이상의 의미를 갖는 차량으로서 출시를 했고요. EV 흐름 속에도 내연기관 모델 SUV로서 출시한 것처럼 내연기관 SUV로서의 가치를 이 차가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 국내로 들어올 가능성도 약간은 존재하기 때문에 차량을 자세하게 지켜봐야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텔루라이드 SUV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길 위를 달려요. 느린 바퀴 소리, 헤드라이트 아래 그림자 춤추고 유리창 너머.